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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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뭔가 나 내 손에 붙었는데.
여기는 망코와 함께하는 어딘가 수상한 토크쇼입니다.
잠깐, 잠깐.
와, 여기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잠깐만. 어딘가 이상한 망코와 함께한, 아니야. 어딘가 이상한이야. 어딘가 수상하다.
잘못 찾아오셨어요.
아니.
거기는 여기 오른쪽으로 긴 건너 가셔서 왼쪽으로 turn left.
저 외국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go straight three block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And left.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Yeah? Okay, goodbye. Goodbye. 어쩌는 거야?
아, 왜, 뭐지? 아까 누가 나갔었는데? 뭐야? 나 아까 나 저기 옆 건물로 가버렸어.
망고라는 외국인이셔.
<laughs> 광고.
망고.
아, 그렇구나.
망고라는 외국인이 오셨었고, 이제.
<laughs> 저 한국말 몰랐죠? 프랑스 사람.
아, 또 외국인이 오셨네.
저 프랑스
아니, 토크쇼를 시작을 못한다니까.
저 프랑스의 망하의 망하.
프랑스 말만 하실 수 있으세요?
Yeah!
한국말 지금 다 알아듣고 계세요. 지금 모르시는 것 같은데 한국말 다 알아듣고 계세요.
Where
한국말 진짜 잘하세요. 저 지금 말을 되게 빨리 하고 있거든요.
is 망하 토크쇼?
네?
Where is 망하 토크쇼?
만화의 토크쇼요?
망하
망코 토크쇼.
Where is 망하 토크쇼?
Go straight, five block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Okay, thank you. Bye bye.
Bye bye. 좋아.
Hi.
아니, 아, 우리 학교에서 배웠잖아. 없는 말 지어내지 말라고.
Where is
아니, 여기 영어 공부하러 왔어?
Where is
야, 이거 망코 함께하는 영어 공부 아니야?
망
이 정도면? <laughs> 망코는 쓰러졌어요, 여러분. 자, 119 신고.
Where is 망의 토크쇼?
자, 검색기를 써있어. 뚜뚜뚜, 그런 거는 없습니다.
Where is bye bye.
네? 아, 이제 망코의 지문 등록을 해야지 들어올 수 있어.
어, 뭐야? <laughs> 틱, 틱.
망코가 아닙니다. 당신은 망가입니다. 망가진님 가세요.
아, 잠깐. 틱.
아, 예, 돌아가세요. 당신 연하님입니다. 망코님을 불러오세요.
망코님이 맞습니다가 아닙니다가 아닙니다. 들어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망코의 자유시간을 운영하고 있는 연아 막내 망코입니다.
이제 제대로 된 손님이 오셨네. 아, 네, 나 아까 영어 공부 가르치러 온 줄 알았어.
<laughs>
아, 영어 공부 가르치러.
왜 길 어딘지 알려주고 참.
그러니까 나 영어 공부하는 줄 알았다니까.
Where is 초록 아, 이런 거야, 그죠? Where is 초록 박물관?
초록 박물관?
네.
여기요.
아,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되구나.
네, 들어가요.
아니,
비록 너의 눈과
잠깐만, 나 화장실 문 다녀올게.
빨리 가.
그냥 들어왔다, 이제. Where is? Where is? 하, 아, 코마 토크 토크 쇼.
코너?
Where is 코마 토크 토크 쇼?
검색해볼게요. 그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없습니다.
Where is 코마 토크 쇼?
Go straight to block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Okay, thank you.
Bye bye. 다시 보지 말자.
맞다, 이제. Where is 가위 박물관? <laughs>
Japan으로 가셔야 합니다.
오케이, bye bye.
거짓말이지롱. 미국으로 가야 되지롱.
미국 이미 갔어. 미국으로 갔어.
영국이지롱.
<laughs> 이제 막 아로의 상황을 알아듣고 그냥 바로
러시아였지롱. 사실 이 세상에 없지롱. 내가 만든.
띠띠띠. 왜 안 열리지? 야, 아루야, 문 좀 열어봐. 아루야? 아루야. 문 좀 열어줘, 망코.
질문.
아, 오케이.
망코가 아닙니다가 아닙니다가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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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망코가 맞습니다.
뭐지? 뭐야?
망코야, 잘 왔어. 왜 아까 왔다 갔어?
나 아까 화장실 다녀온다 했잖아.
화장실을 되게 느릿느릿 갔다 오는구나.
아, 잠깐만, 나
사실 화장실이 go straight to block and turn right is on your left긴 하지.
아, 잠깐, 나 또.
야! 야, 근데 있잖아. 너가 아까 다녀온 화장실 다시 짓는데. 그래서 go straight five block and turn right is on your left로 가야 된대.
오케이.
근데 거기 가는 시간이 몇 분 걸린지 알아?
이미 갔다.
60분 걸려! 차로 타고 가.
쳤다,
사실 화장실은 우리나라에 없었다.
어떻게
<laughs>
쟤들 이제 들어왔다. 야, 왜 지문인식에서 원래 지문인식 안 했잖아.
너 문을 뚫고 왔어?
<laughs> 아니, 지문인식 같은 거 없었는데 왜 지문인식 바로 새로 생겼어?
너 무능임?
어?
없는 사실 지어내면 안 된다고 했어.
아니, 나 진짜 지금 처음 왔는데.
너 진짜 지금 처음 온 거구나.
응, 진짜 처음 왔잖아.
그럼 아까 망코는 누구야?
몰라.
망가지님이야? 또 망가지님이랑 왕고님 온 거야?
<laughs> 몰라.
하쿠님이랑 망치님이랑? 아이고
그분 몇 시에 들어오셨어?
정확히 3시, 4시 44분에 들어왔습니다.
나간 시간은?
4시 44분이었습니다.
아, 똑같아. <laughs> 들어자마자.
하루가, 그게 안 똑같은 게 아니라 하루가 지나서 똑같은 거야. 하루 계셨어.
아, 뭐야. 시간이. 아, 나 다음 날인 줄 알았구나. 다음 날인 줄 알았어.
다음 날이야. 정확히 수요일 날 왔다가 목요일 날 가셨어. 잠도 안 잤어.
신기하지, 나.
그치? 신기하지?
응.
나도 잠 안 잤어.
야, 근데 잠깐만, 저분, 야, 이거 시스템이 고장났었네. 내 시스템이 고장났었어.
어?
그래서,
CCTV는 원래 여기 애초에 없었어.
아니, 여기 시스템이 잘못됐다고, 시스템.
아, 시스템.
시스템이 잘못됐다고. 그래서 지금 이런 거라고.
그거 어떻게 너가 알아?
나 기계학과라고.
너 초등이잖아.
아니, 나 기계를 좋아해가지고, 나 기계를 좀 관심이 많아.
너 7살이잖아.
나 12살이야.
너 본명 말해? 아니, <laughs> 본명이래. 나 나이 말해?
응, 나 나이 많아. 나 이미 다들 나 5학년인 거 알고 있을걸?
그렇구나. 나도 얘기해도 되겠지? 나도 5학년이에요.
응.
우린 친구니까 당연히 너가 말하면 나도 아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말하면 안 됐어.
잠깐만.
슬라임 토크쇼는 이런 게 좋다고요.
아니다. 이렇게 사그락 하는 게 좋다고. <laughs>
<laughs> 싹을 락이 아니라 싹을
야, 너 이거 자막 어떻게 치냐? 자막.
지금까지도 라라락 하고 있을 거야.
아, 그러네. 이 조금만 만져볼까?
어디 사세요?
저요?
토크쇼 가뿐치.
땡땡. 네?
갑자기 토크쇼 진행하기 어디
저요? 땡 아파트 사는데.
뭔 소리야, 나 너네 집 가봤는데 세모세모 아파트에 살았잖아.
어, 그래?
응.
내가 이름이 내가 지난번에 이사가지고 내가 기억을 잘 못해.
너 어제 언제 이사 왔는데?
나? 엊그저께.
엊그저께?
응.
어제 내가 너네 집에 갔는데?
그러니까.
뭔데?
그러니까 내가 엊그저께 이사 왔으니까 그 짐 정리가 잘 돼서 이름 추가한 거지.
어?
짐 정리 다 했으니까.
아, 그런 거야?
응.
그럼 왜 내가 세모세모 아파트로 알고 있어?
잠깐만, 내가 아파트 쳐볼게. 띠디리. Five, go straight, back block.
어?
Go straight, back block.
네?
Go straight, back block, and turn right and turn left and turn right. 이상하지?
근데 이렇게 이렇게 돌면 결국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그 코너가 엄청 많아.
아닌가?
코너가 봐봐, 이렇게 100블럭 갔잖아.
아.
그 다음에 <laughs> 오른쪽으로 <laughs> 아이고,
야, 100블럭 이만큼이면은 이만큼이 한 블럭이란 얘기야?
아니 아니 들어봐.
예시.
봐봐. 100블럭이 여기까지야. 100블럭 갔어. 그 다음에 오른쪽 저잖아. 그럼 바로 한번 앞으로 조금 가면 한 발짝 가면 바로 돌 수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돼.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이만큼 돌아. 어떻게 돌아냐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집.
그런 집, 그런 길이. <laughs> 야, 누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니?
<laughs>
그런 길 있으면 나한테 좀 얘기 좀 해봐. 내가 길을 뚝딱뚝딱 지어.
야, 우리 아파트 그런 길이야. 야, 우리 아파트 단지가 이제 좀 어렵게 돼 있거든. 그래서.
사실 우리 아파트는 그 길보다 더 어렵다. 우리 아파트는 이렇게 가고 다시 하늘로 점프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다시 간 다음에 하늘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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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구름 위로 올라간 다음에 미끄럼틀 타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점프 점프해서 슬라이딩 하고 그 다음에 인라인 조금 탄 다음에 걸어서 열 발자국 간 다음에 다시 점프 점프해서 구름에서 미끄럼틀 타고 계단으로 슝슝슝 올라간 다음에 go straight
<laughs> 야, 와, 점프 실력이 없으냐고. <laughs> 5,000블럭. 5,000블럭이잖아.
숫자를 셀 수 없음 블록을 가면 돼.
<laughs> 야, 무한 블럭이야. <laughs> 그럼 지금, 야, 그럼 지금 어떻게, 언제 도착?
무한 블록이야. 아, 그냥 걷다 보면 나올 거야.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돼. 아니, 때로는 2시간일 때도 있어.
야, 차 타고 가면 10분이면 끝나겠다.
맞아. 차 타고 갈 수도 있어. 그래서 차 타고 집 가는 사람도 있어. 복도인데, 복도를 1시간 걸려야 되거든.
근데 우리 집 복도 엄청 길다.
근데 우리 집 복도 엄청 길다. 1시간 걸어야 된다.
우리 아파트는 거기 킬로미터가 한 9에 9조 9억 9막 9조 9 99 킬로미터 될걸?
응. 우리 집 복도는 1km 있는데. 너네 집 복도랑
우리 집 엄청 길지? 우리의 복도가 9회 9.95 9 999km.
야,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
<laughs> 아주 잘 집에서 안 나오면 돼.
<laughs> 어? 그럼 너 학교 어떻게 가?
아주 잘.
해 정도면은
뛰어야 되지, 그러면. 나 뛰어서 가.
뛰어도 못 가, 자동차로도 못 가고.
아, 근데 나 사실 나 999 9,999km 가야 된다 했잖아, 복도를. 나 그래가지고 나 한 새벽 5시쯤 나와.
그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복도를 걷는 거야?
나 한 5시부터 나 <laughs>
일어나서 바로 복도로 나가?
어.
옷도 안 입고? 뭐 잠옷이야 이거?
아니, 참 5시까지 옷 준비한 다음에 나가야지. 그러면 다음에 한 복도 끝에 도착하면 <laughs> 8시 반 정도 될걸? <laughs>
<laughs> 너 밥 안 먹어?
밥 걸으면서 먹는데?
<laughs> 옆에 편의점 있니?
네. 어, 편의점 가끔씩 있어, 이제.
<laughs>
<laughs> 한 3개씩 있어, 3개씩, 3개씩.
휴게소야.
<laughs> 거기서 햄버거도 팔고 감자튀김이랑. <laughs> 야, 이거 개그를 놀래, 이거. 잠깐만, 아루. 야, 아루 죽는다. 우와, 아루가 밑에 이제 죽는다.
아니야.
아니, 밑에 죽는 게 아니지. 완전 묶여서 죽는 거지.
안 죽었어. 그럼 복도에 휴게소가 있다는 얘기야?
어. 복도에 진짜 휴게소가 있어.
몇 분 걸으면 나와?
한 1시간씩. 1시간씩 걸으면 나와.
그래서 3개야?
응, 3개야.
그렇구나.
3시간 동안 쉬지 않고 걸으면 그 9, 9, 9, 9, 9, 9, 9, 9, 그 많은 복도를 그거 휴게소 안 들고 그냥 걸으면 한 2시간 돼. 한 2시간으로 그냥 죽어. 내가 거기서 30분씩 거기서 먹거든. 어.
어?
뭐지?
야,
섞어? 섞자? 섞자? <laughs> 섞이부터.
내 슬라임이.
잘 가. 미안해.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망코와 하는 어딘가 이상한 했나 수상한 했나 어차피 제목이 계속 바뀌고 있긴 한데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토크쇼 재미있으셨나요?
이상한. 2탄으로 다시 만날까요? 근데 아직 안 끝났는데 광고에 기다려.
아니요. 이제 끝났어요.
잠깐, 나 문자 잠깐만.
1화는 끝났어요. 안녕, 바이.
잠깐만, 야,